일들입니다. 우리 잘 맡겨주신 귀한 일들 또 두렵고 떨리지만 우리 임원진들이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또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사역들 이루어지고 계획하는 모든 일들이 또 하나님의 뜻 안에서 또 아름답게 이루어져서 우리 영락의 100년을 잘 준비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영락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과 우리 항존직 직분자들과 재직들이 한 마음으로 잘 섬기고 또 교회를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이남 우리 선교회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16년 한 해도 이렇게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남 선교에 주신 귀한 선교의 사명 사역 하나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고하신 모든 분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일들 또 능히 또 감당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위로하여 주시고 저들의 수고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귀한 또 은혜 안에서 모든 일들 또 함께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2017년 한 해도 하나님 새롭게 임원단이 하나님 구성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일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 회장님과 모든 임원들 한 분 한 분 또 하나님께서 지혜와 건강과 능력과 명철을 하나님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2017년 한 해에도 가정이 하나님 형통케 하시고 평안케 하여 주셔서 모든 선교의 사명 사역들 하나님 능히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남 지혜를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힘 주시고 하나님 능력을 하나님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위로 우리 집사님과 우리 구성되어지는 모든 임원진들 가운데 성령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사명 사역 하나님 감당할 때 주님께서 늘 함께 하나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모든 사역들이 하나님 인간의 생각 하나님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주님 원하시는 귀한 복음의 사명, 복음의 사역, 선교의 사역 2017년 한 해에도 능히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힘주시고 하나님 능력을 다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영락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010년 한 해에도 하나님께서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영락교회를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71년 동안 하나님 복음의 귀한 사역을 통해서 한국교회를 섬기고 세계 하나님 복음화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017년 한 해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선교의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 복음의 사역을 가지고 하나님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하나님 항존직 직분자들 하나님 새로운 임원진이 하나님 장로님들과 집사님들이 많이 세워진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선교 100년을 맞이하며 우리 영락의 100년을 하나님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분들에게 힘과 지혜와 하나님 능력을 하나님 다하여 주셔서 우리 영락교회가 한국교회를 섬기며 하나님 주시는 귀한 복음의 사명을 끝까지 계속해서 하나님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 영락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능력을 장중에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환경지시 군자들과 재직들 가운데 하나님 힘과 하나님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함께 합력해서 교회를 잘 세워나가며 하나님 원하시는 귀한 복음의 사역들을 하나님 계속해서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능력이 되는 하나님 귀한 영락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힘주시고 하나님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2016년 한 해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여기까지 지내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게 힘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역들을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에게 물질이 없고 재물이 없고 건강이 없더라도 하나님이 한 분만이 내 인생의 기쁨이요 소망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복된 삶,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2016년 한 해에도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정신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 지켜주셔서 여기까지 평안한 가운데 주님의 복음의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특별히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과 역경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모든 일들을 또 기쁨 안에서 능히 믿음으로 잘 감당케 됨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또 감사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우리에게 주신 기회 안에서 주님을 섬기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2016년 수고하신 우리 서상현 장로님과 모든 임원들 하나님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특별히 또 2017년 한 해에도 우리 이남 중앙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실 우리 이루 집사님과 모든 구성되어질 임원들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지혜와 건강과 명철을 하나님 더하여 주셔서 2017년 한 해에도 맡겨주신 귀한 복음의 사역, 복음의 사명들을 넉넉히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 인도하심이 하나님 한 분만으로 감사하며 우리의 소망을 주님께 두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 주신 귀한 사명 열심히 잘 감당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하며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이남 선교의 모든 회원들 머리머리 위에, 사랑하는 자녀들 위에, 가정 위에, 교회와 나라와 민족 위에, 세계 선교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